자, 이어서 아홉 번째 문제 갑니다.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나한테 함수식을 줬어요. 자, 이 얘기는 이제 매우 쉽다는 얘기야. 이 데이터에서 갖고 풀란 얘기인데 제일 중요했던 또 하나의 포인트는 바로 정적분의 표현이 몇 개야? 두 개예요. 정적분의 표현이 두 개라는 것은 뭐라? 하나로 합쳐야 돼, 이런 뜻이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현재 마이너스 이에서 영 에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그 다음에 한쪽을 넘겨버리면 현재 이것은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빼주겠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하나는 마이너스 이에서 에이까지, 하나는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 빼버리면 이거 뭐 나와? 하면은 영부터 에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해주면 이것이 영 나올 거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이제 항상 명심할 것은 적분의 식이 몇 개? 적분의 표현이 하나가 나왔을 때만 연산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걸 적분했을 때 얼마 나옵니까? 엑스 삼승 마이너스의 팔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범위는 영부터 에이까지. 자, 정리하시면 에이 삼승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 값, 이것은 영이다 이 될 거고, 현재 양수 a이기 때문에 우리가 양수 a, a가 영보다 크대. 그러면 a는 영이 아닐 테니까 a 하나를 지워버리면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다. 풀 수 있고요. a 마이너스 십과 a 플러스 이다 라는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a의 정답은 십과 마이너스 이. 그 중에서 양수이기 때문에 이것은 안 되고 정답은 십이야. 해서 정답 몇 번? 사 번을 찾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현재 여기 적분은 딱 목표가 딱딱딱 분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각각의 컨셉이 원하는 게 뭔지만 정확하게 인식한다면 문제 푸는 것이 매우 쉽다. 그 다음에 또 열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 번째 문제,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모평인데 여기도 적분의 표현이 몇 개 떴어요? 하면 두 개가 뜬 거야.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연산이 들어가면 연산의 양이 너무 길어지니까 가급적이 합법적으로 양을 줄여봐, 이게 되는 거죠. 현재 이것을 먼저 넣어준다면 첫 번째, 현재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오에프엑스 dx 마이너스 영부터 일까지 오엑스 더하기 에프엑스 디엑스야, 이게 되는 거죠. 근데 보니까 여기랑 여기랑 범위가 같아. 그거 합칠 수 있죠. 합친다면 현재 여기서 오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 빼주니까 사에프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오엑스 dx, 범위는 영부터 일까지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저기 있는 함수를 네 배 해준다면 사엑스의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얼마가 돼? 사엑스가 되는데 여기 합쳐주니까 마이너스 x 디엑스야. 이렇게 놓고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적분의 표현이 하나입니까? 예. 하면은 바로 적분에 들어가서 삼분의 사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이다. 영부터 일까지. 정리해 주시면 삼분의 사에서 이분의 일. 영 넣어주면 영이기 때문에 이 값을 계산해 준다면 육분의 여기는 팔, 마이너스 육분의 삼. 정답은 육분의 오다 해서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면서 정답 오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매우 쉬운데 점수가 몇 점짜리야? 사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력을 정확하게 이해만 할 수 있고 우리가 정확하게 해석만 해줄 수 있다면 사실은 문제가 매우 쉽다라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열한 번째 문제야. 앞에서는 기본적으로 함수의 식을 줬다면 지금부터는 함수의 식을 좀 감춰볼게 하면서 나오는 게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야. 자, 그러면 우리가 판단해야겠지? 식을 만들 거야? 안 만들 거야? 식을 만들 수 있는 경우는 <coughs> 세 가지. 최고차수를 알려준 다항함수. 뭐뭐를 현재 에프티라고 하자라는 문장. 세 번째는 뭐야? 함수 에프엑스가 해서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해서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해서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미분가능함수 에프엑스가 해서 단 우리가 알고 있는 다항함수 경우는 최고차수를 몰라야 돼요. 자, 그 뒤에 나오는 게 뭐야? x관계식이 뜨면 우리 구할 수 있고 x관계식이 뜨지 않으면 이것은 표현만 하고 빠지라는 얘기야. 그럴 때는 보통 x관계식이 없다면 값을 주죠. 상수값을 주는데 현재 여기 보다시피 함수값 주고 적분값 줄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현재 이거는 함수를 못 만드는구나 라고 빨리 판단해야 돼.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에프 영이 얼마다? 현재 영이고 에프 일은 일이다. 그리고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육분의 일이구나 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는 거야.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래. 현재 지엑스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해 주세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연속함수야. 그러면 일단은 뭔지 모르니까 경우의 수를 한번 정리해 보기 위해서 영부터 일까지. 그러면 현재 여기를 간단하게 일로 잡아준다면 나 영 콤마 영 지나고 일 콤마 일 지나. 그런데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육분의 일이래. 한번 생각해보자. 요 크기는 얼마니? 사각형의 넓이는 바로 일이 나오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해주면 얼마 나오니? 절반이니까 이분의 일 나오겠지? 근데 여기는 적분값이 육분의 일이야. 그럼 이분의 일보다 값이 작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꼴 하나를 대충 하나 꼴을 하나 잡아주는 거야. 아, 요렇게. 그럼 요 값이 얼마다? 육분의 일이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 있고, 그렇다면 여기는 바로 육분의 오겠구나 라고 또 판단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서 질문하는 포인트는 두 번째, 현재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의 지엑스, 디엑스를 가져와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내용을 확인해 봤어. 그랬더니 가에서 뭐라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너, 현재 지엑스라는 건 마이너스 f의 x 플러스 일 더하기 일이다. 함수의 표현 이해하니? 평행이동 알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문제를 여기서 살짝 적어준다면 가라는 것은 지엑스란 마이너스 f의 x 플러스 일 그리고 플러스 일. 어디서? 마이너스 일에서 x가 영 사이라면. 그리고 에프엑스야. 어떨 때? 기본적으로 여기가 영하고 일 사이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영하고 일 사이는 이대로 두시고 요 그래프를 그려달라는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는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에서는 이걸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옮겨줘. 그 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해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다시 이 그래프를 일만큼 올려줘 라고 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아마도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구나 라고 우리가 판독할 수 있는 거야. 그쵸? 자, 현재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가 바로 얼마다? 일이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나에서 뭐라고 했냐?
그럼 나머지 구간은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했더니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 함수의 표현을 줬어요. 아, 이건 구간의 길이가 얼마짜리? 이짜리. 주기가 이짜리인 함수를 그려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에요 라고 하면 하나, 둘. 그래서 꼴만 그려준다면 요렇게 요렇게 되겠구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그리고 범위는 얼마부터? 이까지입니다 라고 하면 여기까지 해주면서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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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합쳐주세요 라고 하는 과정이죠. 자, 그런데 요 크기와 요 크기 같을 테니까 여기가 바로 육분의 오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요만큼 끊어주면 얼마 나오니? 하면은 합쳤을 때 값이 일 나와요. 여기도 일 나오겠죠? 그러면 정답은 현재 요 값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그 다음에 마지막이 육분의 오다 이 되면서 육분의 십이니까 합쳤을 때 이 값은 육분의 십칠. 정답 몇 번이다? 이 번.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여기서는 학생들로 하여금 연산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뭐 하겠다? 함수의 표현을 이해하는가. 그래서 함수의 식이 있으면 연산이고 함수의 식이 아니면 못 구하면 표현만 하고 빠져라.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상태만 이해해 줄 수 있으면 이 문제 맞출 수 있어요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우리가 정답을 찾아줄 수 있겠다. 십이 번 문제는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문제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보다시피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나오면 문제를 보지 마세요. 위에 있는 과정을 최적화 정리하시면 됩니다. 포인트는 뭐냐면 첫 번째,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에프 프라임 영과 에프 프라임 이가 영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와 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에프엑스라는 건 기본적으로 엑스 삼 승 더하기 삼 엑스의, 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씨 꼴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얘를 미분하면 뭐가 돼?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꼴이 나올 거야. 이 상황에서 내가 주고자 하는 건 바로 에프 프라임 영과 에프 프라임 이가 영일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살짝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에프 프라임 엑스는 이런 아래로 볼록인 모습이고 이때 당시에 근이 영하고 이다 라고 설명이 되는 거죠. 그 얘기는 바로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것은 삼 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이다 라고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우리가 에프 프라임 엑스의 식을 찾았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전체적인 문제를 봤을 때는 함수 지엑스 안에 보니까 함수의 표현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다시 적분해야겠네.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그렇다면 에프엑스라는 것은 x의 삼 승. 여기는 x제곱이 되면서 앞으로 떨어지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더하기 c. 여기까지를 일단 일 차적으로 에프엑스가 만들어 와라 라고 설명해 주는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설명해 주는 거 보니까 또 하나 중요한 건 양수 p에 관해서 라고 설명돼 있어요. 그러면 이런 제한 범위나 수책이 나올 때는 항상 밑줄 쫙 긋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에프엑스를 준비했으면 두 번째 지엑스로 따라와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엑스는 뭔데 했더니 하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영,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면 위에 걸 따라가시고, 만약에 에프엑스 더하기 p 마이너스 에프피, x가 영보다 클 때는 밑에 과정을 따라가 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물론 현재 이 내용은 영부터 x까지의 f prime t를 적분해도 괜찮죠. 그러니까 f prime t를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되면서 범위값 넣어주면 이게 나와요. 그리고 또 하나가 얘 같은 경우도 현재 p부터 x 더하기 p까지 f prime t를 적분해도 나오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적분하면 뭐야? 에프엑스. 근데 거기다가 이걸 넣어주겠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네가 여기다가 수, 번번이 적분을 할 거냐? 아니면 그냥 여기다가 한 번에 이용할 거냐? 여러분 선택하시면 돼요. 선생님은 이제 밑에 걸 좀 유용하기 위해서 에프엑스 빼기 에프영이 뭐야? 라고 설명한다면 여기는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c에서 영을 넣었을 때 함수값인 c를 빼주겠다. 그러면 얘랑 얘랑 지워지겠지? 그러면 얘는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요 과정에서 이 표현을 싹 지워버리고 싹 지워버리고 여기를 이제 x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을 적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따라가 보겠다. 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두 번째, f의 x 더하기 p에서 에프피를 빼면 어떻게 되니? 라고 질문하는데 결국 적분이라는 것은 앞에 설명했다시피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고요. 그냥 따라가시면 된다. 그 표현을 따라가 보면 뭔 말인지 알아. 근데 따라가지 않고 그냥 쳐다만 보니까 어? 이게 되는 거예요. 낯선 표현이 나오니까 그게 낯설다지 어렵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학생들은 그걸 어렵다고 인식하는 겁니다. 생각하지 말고 적분의 경우는 뭐해라? 따라가자. 대신 연산의 양이 길다라는 건 각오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넣어주시면 x 더하기 p 삼 승 마이너스 삼의 x 더하기 p 제곱 플러스 c, 거기서 현재 p를 넣었을 때 값이 피 삼 승 마이너스 삼 피 제곱 더하기 c를 계산해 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전개했을 때 값은 x의 삼 승 피 삼 승 플러스 삼 피엑스에 가로 열고서 x 더하기 p 마이너스 여기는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이 피엑스 더하기 p제곱 더하기 c, 거기서 마이너스 피 삼 승 플러스 삼 피 제곱 마이너스 c를 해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피 삼 승과 여기 있는 피 삼 승 지워지고 삼 피 제곱과 마이너스 삼 피 제곱 지워지고 c와 마이너스 c도 같이 지워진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남는 게 뭐지 하면 엑스 삼 승 삼 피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피 제곱의 x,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피엑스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내림차순 정리해서 차수와 같은 것끼리 묶어준다면 엑스 삼 승 지워주고 엑스제곱끼리 묶어주면 공통인 삼으로 묶어주면 피 마이너스 일의 x의 제곱이다. 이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삼 피로 묶어준다면 여기는 피 마이너스 이의 x다. 그래서 한번 전개해보면 삼 피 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육 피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현재 여기는 싹 지워주면서 여기다가 요 밑에 있는 결과를 적어줍시다. 엑스 삼 승 더하기 삼의 피 마이너스 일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삼 피에 피 마이너스 이의 x다. 이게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범위는 x가 영보다 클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준비 작업은 모두 다 마쳤습니다. 그러면 현재 여기까지 내용을 가지고 이제 기역, 니은 이것을 따라가 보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랬는데 문제를 보니까 기역번 p가 일일 때 지 프라임 일은 영이냐? 또 지엑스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는 양수 p의 개수가 한 개냐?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일단 미분에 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차라리 편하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지 프라임 x는 뭡니까? 라고 한다면 위에 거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x가 영보다 작다면 여기는 삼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육의 피 마이너스 일의 x값 플러스 삼 피 피 마이너스 이다. x가 영보다 크다면 이 설명할 수 있죠. 자, 그런데 기역번에서 p가 일이면 지 프라임 일은 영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지 프라임 일이라는 것은 x가 일보다 크니까 밑에 걸 따라가죠. 그러면 여기다 일 넣어주시면 삼 플러스 육 피 마이너스 일. 그러면 결국 삼 피에 피 마이너스 이다 이게 되는 거죠. 자, 요 값이 영이겠느냐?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p에다 일까지 한번 넣어보죠. 그러면 삼, 영, 삼, 일, 마이너스 일. 그럼 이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거 영 되는 건 참이야 라고 설명할 수 있죠. 그러면 기역번은 맞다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니은번에서 현재 이것은 현재 지엑스가 미분이 가능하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밝힐 것은 뭐예요? 연속이냐 하는데 얘도 영보다 작거나 작을 땐 삼 차, 영보다 커도 삼 차이기 때문에 삼 차, 삼 차는 자신의 구간에서 항상 연속이고 미분이 가능하죠. 아, 그렇다면 여기서는 각각의 구간이 됐으니까 딱 하나, x가 영에서 연속인가? 두 번째, x는 영에서 미분계수가 일치하는가? 이거 확인해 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런데 영을 넣어보니 영, 영, 영 나오죠? 영, 영, 영. x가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영 넣어준 순간 이거는 당연히 영, 영이 되면서 오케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미분계수가 일치하니? 라고 하는데 왼 위에 걸 넣어주면 여기는 영 나올 거야. 아, 밑에 거, 밑에 거죠? 넣어주면 영 나올 거야. 이 되는 거고요. 아래에다가는 영 넣어주는 순간 얘랑 얘랑은 싹 다 지워지고 삼 피 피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p의 값은 얼마입니까? 하면 영하고 이가 나오는데 문제에서 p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어요. 그럼 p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요걸 빼고 얘기하기 때문에 몇 개? 한 개가 나온다. 그럼 니은번도 참이야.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번 뭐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겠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걸 싹 다 지워주고요. 왜냐하면 디귿번에서는 이제 미분에 관련된 설명이 없이 단독으로 적분만 물어볼 거니까. 그러면 디귿번은 뭐야? 했더니 p가 이보다 같거나 클 때, p가 이보다 같거나 클 때 상대방이 묻는 건 현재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gx dx가 영보다 같거나 큽니까? 최소 둘 중에 하나는 만족해 와라 이 뜻이죠. 근데 함수를 봤더니 gx가 영을 기점으로 함수식이 달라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위에 있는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을 따라갈 거고 플러스 영부터 일까지는 밑에 걸 따라가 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피 마이너스 일의 x의 제곱 삼 피의 피 마이너스 이의 x dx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적분을 해보니 여기는 사분의 일의 x 사 승 마이너스 여기는 얼마 됩니까? x의 삼 승. 현재 여기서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다 이 될 거고 여기도 사분의 일의 x의 사 승이 되겠죠? 맞죠? 사분, x의 사 승 떨어지면 사분의 일 x 사 승 마이너스 x 삼 승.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x의 삼 승이 되고 떨어지면 지워지니까 피 마이너스 일의 x의 삼 승이 되고요. 여기는 x의 제곱이 되니까 이분의 삼 피 피 마이너스 이의 x의 제곱, 범위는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영 넣어주시면 여기는 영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일 넣으시면 사분의 일 빼기 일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플러스 일 되는구나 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일을 넣어주는 순간에 얼마? 사분의 일 피 마이너스 일 이분의 삼 피 피 마이너스 이다. 이게 영보다 같거나 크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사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하고 지워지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나옵니까? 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니까 여기는 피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분의 삼에 p, 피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얘가 영보다 같거나 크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차피 이 과정에서 이 이가 보기 싫어. 그럼 양쪽에다 얼마? 두 배를 하면 되겠죠. 두 배를 해주는 순간 여기는 이의 피 마이너스 이 값. 그리고 여기는 삼 피.
피 마이너스 이 값, 얘가 영보다 같거나 크다 이 될 거고요. 공통인수인 피 마이너스 이를 뽑아준다면 현재 남는 것은 얼마다? 여기는 피 마이너스 뽑았죠? 그럼 여기는 삼 피 플러스 이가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렇다면 문제에서 주는 게 p가 얼마보다 같거나 크면 현재 p가 이보다 같거나 크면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차피 p가 이보다 같거나 클 때 값은 무조건 양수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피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같거나 크냐라고 묻는데 p가 이면은 영, 이보다 크면 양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옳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번도 마찬가지 정답은 뭐다? 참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느끼는 게 뭐죠? 어? 해석 난이도는 확 떨어지니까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그래프에 대한 해석 능력을 묻는 것도 아니고 다만 표현이 좀 어렵게 구성이 되고 낯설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따라가시면 됩니다. 다만 이게 적분 과정이구나 하고 판단이 된다면 연산의 양이 길어지는 만큼 문제에 투자하는 시간도 길어질 거야. 이 정도의 마음의 여유만 가질 수 있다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게 바로 적분이다. 아시겠죠? 적분은 난이도 조절을 뭘로 할 거냐? 바로 함수에 대한 표현력으로서 학생들을 당황케 하는 게 목적이다라는 걸 잊지 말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적분에 대한 현재 부정적분, 정적분에 관련된 기본 연산 다 마쳤고 바로 연결해서 이제 정적분의 심화 내용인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